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과연 신이 힘이 있는가? 그리고 신이 절대적인가? 아니면 신은 진짜 보잘것없는가? 그리고 진짜 신은 존재하는가? 신이 존재하는 여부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강의를, 이 강, 이 동영상 하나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정호근씨를 통해서 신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호근 씨는 누구나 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신을 한번 증명하고자 했을 때 과연 증명이 가능할까요? 다들 뭐 종교에서 신이 있다, 뭐 어떻다라고 얘기하는데 신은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도 않고 없다면 하면 뭐 없고 또 있다고 하면 또 있는 게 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증명할까요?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없다고 하면 아예 없는 거고요. 그래서 정호근 씨를 티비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동영상도 봤고요. 그래서 정호근 씨를 통해서 신의 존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서는 배우에서 무속인으로 두 번째 삶을 살고 있는 정호근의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여기에서 밑에 보면 병원에 가서 못 고치는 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못 고치는 병이 뭘까요? 신병이죠. 신으로 인해서 생긴 병은 일반 병원에 가서 못 고칩니다. 신을 떼어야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정호근 씨는 사람 인생은 참으로 알다가도 모를 일이다. 내가 이렇게 한복을 입고 앉아서 방울을 흔들고 영적인 기운을 느끼고 사람들을 상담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가 이 같은 결정을 한 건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무려 삼십 년 동안 배우 생활을 하면서 고민을 반복해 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영적인 기운, 신과 관련해서 정호근은 십육 년째 기러기 아빠입니다. 아내와 세 아이는 미국 텍사스주에 거주하고 매일 미국에 사는 아이들과 영상통화를 합니다. 그가 이런 선택을 한 것은 아, 아픈 이유가 있는데 이게 내용이 그 뉴스를 이제 보고서 이렇게 만든 거라서 자 이렇게 뭐 돼 있습니다. 큰딸 유진과 막내 아들 제임스를 모두 일찍 떠나보내야 했기 때문이다. 큰딸은 아내 임신 중독증으로 미숙아로 태어나 폐동맥 고혈압으로 이십칠 개월 만에 세상을 떴고 뒤이어 낳은 쌍둥이도 미숙아로 태어났다. 첫째 딸을 잃은 뒤 그는 좀 더 나은 의료시설의 도움을 받고자 미국행을 택했으나 쌍둥이 중 아들이었던 제임스 또한 삼 일 만에 잃게 된 것이다.
정호근은 할머니가 무속인이라 집안에 무병을 앓는 일이 있었다고 들었다. 아무 이유 없이 몸이 아프고 아무리 애를 써도 일이 안 되고 때로는 주변 사람까지 해치는 것 같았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이 세상에 벌어진다며 윗때부터 할머니가 신령님을 모셨던 분, 그래서 항상 봐왔다. 그런데 그 줄기가 나한테까지 내려올 줄 전혀 몰랐다. 무속인이 되지 않으려고 칠 년이나 버텼지만 무병을 고칠 수 없었다. 결국 이 길을 운명처럼 받아들이게 됐다라고 말했다. 여기에서 자, 무병인데 무병이 아무 이유 없이 몸이 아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애를 써도 일이 안 되고, 그리고 때로는 주변 사람까지 해치는 것 같고. 근데 그 원인이 윗대 할머니, 할머니가 또 무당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칠 년 동안 버텼다. 근데 무병을 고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이게 그러면 신하고 무슨 관련이 있느냐? 실제로 무당이 신내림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통해서 놓고 봤을 때 신은 있는 겁니다. 무당이 우리나라에 꽤 많습니다. 그러면 그 많은 무당이 다 신내림을 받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한 구십 퍼센트는 신내림을 받은 겁니다. 그 강한 신이 있고 약한 신이 있을 수 있는데 다 신내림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놓고 봤을 때 마지막으로 정호근은 대를 이어 내려온 무속인의 운명이 그에게서 마감되길 간절히 바란다라는 말로 부성애를 드러냈다. 중요한 말은 무속인의 운명이 그에게서 마감되기를 간절히 바란다라고 자, 정호근 씨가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속인의 운명이 마감이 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말로 해서 신이 어떤 사람에게 내림이 됐는데 그 사람에게서 그만둘 것이냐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면 신이 왜 그 사람한테 갔을까요? 그것만 이해하면 됩니다. 신이 왜 그 사람한테 갔을까요? 여기 신이 있는데 이 신이 신이 존재하는 세상이 따로 있습니다. 신의 세상이라고 해서 신의 세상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신이 왜 사람한테 왔을까요? 무엇 때문에 왔을까요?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인간에게 뭔가 필요하겠죠. 뭔가 필요하겠죠. 근데 인간의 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인간이 대비를 못해요. 그래서 인간은 신의 종입니다. 실제로는. 왜냐하면 신은, 신이 누구, 누구냐면 사람이 죽은 거예요. 인간이 죽은 게 신입니다. 또는 동물이 죽은 게 신입니다. 그래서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인간이, 인간의 생명이 두 개인데, 자, 육신과, 육신과 뭐 정신인데, 인기라고 할게요. 기라고 할게요. 기. 인기라고 또는 뭐 정신인데, 육신 생명이 죽으면 이 인기가 또는 자, 정신이 뭐 영혼이라, 영혼을 이렇게 바뀌면서 이게 신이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사람은 목숨이 두 개이기 때문에 육신 생명이 죽으면 인간, 인간으로서는 끝나지만 신은 뭐냐면 목숨이 하나입니다. 목숨이 하나이기 때문에 죽지 않아요. 실제로 지금 인터넷 뒤져보니까 지금 뭐 무속인이 집계가 안 된 숫자까지 합치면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운명을 거부하면 신으로부터 고통을 받고 아니면 가족이 불행을 당하니 어쩔 수 없이 신을 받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왜 이렇게 신은 그러면 자, 인간에게 무엇을 바라고 올까요? 신이 육신이 없죠. 육신이 없고 그리고 인간을 멋대로 할 수 있죠. 왜죠? 인간이 신을 못 보니까. 인간이 신을 보고 신의 실상을 안다 그러면 신을 믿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인간이 죽으면 신이 되기 때문에 신의 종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인간 세상에서 누구의 종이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삶이 고달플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신의 종이 된다고 하면 죽으면 그대로 신의 종이 됩니다. 죽었을 때 신의 종이 안 되면 똑같은 동, 동등한 존재가 되는데, 아, 죽어서 신의, 여러분들이 여기 인간인 세상에 있을 때 신의 종이 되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서 신의 종이 됩니다. 여기서 당연히 무당도 당연히 신의 종이죠. 그분을 모시니까, 신을 모시니까.
그러면 죽어서 그 신의 종이 되는 겁니다. 신은 죽은 겁니다. 한마디로 인간이 죽은 것이기 때문에 인간으로부터 원하는 게 다른 거 없습니다. 육신 따뜻한 거 원하고, 그리고 인간을 죽여서 자신의 종으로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이 인간을 자, 자 무당에 자, 이 무당에 들어간 이 신이 있다고 봅시다. 무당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신의 종이 되겠죠. 그러면 계속 이 신을 죽어서도 종이기 때문에 계속 종으로서 이 신을 모셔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불행할까요? 평생. 아니죠. 뭐 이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 이제 후손도 있고 후손도 있고 후손도 있고 하니까 이 신 계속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의 종은 절대로 되면 안 됩니다. 어떠한 경우였어도. 그래서 의정부에 있는 대명원에 갔습니다. 대명원이, 자, 이분이 여기에서 뭐 점도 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기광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인간 최초로 신을 정복하였고 신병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인간 최초 시조, 최초 인간이었기 때문에 모든 신을 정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이 아닌 자연이 되었기에 신을 소멸합니다. 자연이라는 게 뭡니까? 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최초 인간이 모든 뜻을 폈어요. 이 세상에 진리를 핀 겁니다. 이분이 진리를 핀 게 뭐냐면 세상을 밝게 깨끗하게 바르게, 그리고 착하게 살고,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치지 않고. 그러면 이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뭐 노자도 있고 뭐 공자도 있고, 공자가 인의예지신, 그게 뭡니까? 착하게 살라는 거죠. 노자도 마찬가지죠. 무위자연, 그게 뭡니까? 착하게 살라는 거예요, 결국. 그리고 예수도 뭡니까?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도 뭐죠? 착하게 살라는 거죠. 부처도 자비죠. 자비가 뭔가요? 착하게 살라는 거죠. 내가 싫은 건 다른 사람한테 하지 말라. 똑같은 말이죠. 그게 다 착하게 살라는 말이죠. 최초 인간이 뜻을 폈는데 그 뜻을 핀 것이 모든 종교에 다 이렇게 퍼져 있습니다. 그 뜻은. 그러나 지금 신이 인간을 괴롭히고 인간을 멸종하게 만들고 있으니까 이 최초 인간이 다시 인간 세상에 태어난 겁니다.
왜? 이분이 어찌 보면 모든 종교의 시작이었으니까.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인간 멸종을 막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겠습니다. 정호근을 만나서 의정부 대명원에 갔습니다. 눈이 이미 신이 많이 점령되어 있어 생기가 거의 없었습니다. 자, 여기가 대명원입니다. 밖에서 찍었어요. 자, 이분, 이분이 자, 이렇게 해서 저기 대명원에서 이제 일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자, 근데 이분을 만나보니까 자, 앞에 있는 그 눈의 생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이미 신에 많이 이렇게 점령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호근을 만나 무당이 되는 운명의 끈을 끊게 해주겠다라고 하며 기광이라는 분이 있으니 만나볼 것을 얘기했습니다. 거절을 합니다. 자, 이는 왜 거절을 하냐면 본인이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 거절하는 겁니다. 신이. 왜 신을 거, 신이 거절할까요? 만약 정호근 씨한테 신을 떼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신은 또 새로운 사람을 찾거나 어디 갈 데가 없죠. 그래서 신이 알고 거부하는 겁니다. 신이 알고 거부합니다. 기광이 신을 정복하는데 신으로부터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똑같습니다. 신은 고통을 주는 존재지 도움을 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신이 안 되면 인간을 동원하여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기광이 고소를 당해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신은 그러한 존재입니다. 신이 자 정호근 씨한테도 똑같이 예를 들면 자 정호근 씨가 얘기를 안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을 동원합니다. 어떻게? 먼저 가족을 고통을 줘요. 그래서 가족 고통에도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주변 사람들을 또 동원합니다. 그게 신입니다. 그 모든 것을 극복한 기광이 최초 신을 정복하여 신을 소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광이 정호근 씨의, 정호근 씨의 신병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거절을 했어요. 신이 알고 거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정호근이 거절을 하여 나오면서 책과 명함을 주었는데 참으로 안타깝더라고요. 정호근을 통해서 본 신은 어떤 존재인가요? 신병을 주는 존재고요. 자식에게 내림이 되어 무병을 주는 존재죠. 무병을 받지 않으면 가족이나 가족에게 병을 주거나 화를 주거나 심지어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게 신입니다. 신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신을 정복할 수 있고 신보다 위에 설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게 가능합니다. 최초 인간이 그 길을 열었습니다.
최초 인간이 저승세계를 만들면서 착한 사람만이 높은 세계에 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최초 인간이 새롭게 자연의 길을 열었습니다. 더 알고 싶은 분은 기광공 닷 오알지 여기 홈페이지에 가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